안녕하세요. 앤할머니입니다. 자, 오늘은 강원도에 있는 물건 두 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춘천지방법원 원주지원 이천십오 타경 육일이공, 소재지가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상대리 백육십팔 다시 육 외 한 필지, 토지가 오백사십삼 점 팔구, 건물이 삼십일 점 삼일 평, 감정이요 일억 칠천사백팔십만 이천 원, 네, 나왔는데요. 어, 변경을 두 번 했네요. 아마 소유주가 이거 경매로 날리기 아까우셨나 봐요. 변경을 두 번 했더니 어, 두 번 떨어지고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떨어졌는데 어느 분이 와서 성정아님이 오셔가지고 팔천칠백칠십팔만 구천 원에 낙찰 받으셨다가 그 보니까 미납을 하셨네요. 그 왜 미납했을까요? 너무 비싸게 받은 거는 아닌데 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었을까? 다른 뭐 문제 사항은 없는데요. 이따가 하나 풀어 드릴게요. 그래서 다시 나왔어요. 사 차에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 오천구백구십오만 칠천 원부터 시작해요. 지금 현재 이 나온 물건은요, 재매각이라 그래요. 다시 미납을 해서 다시 나왔기 때문에. 재매각일 경우에는 입찰 보증금을 이십 퍼센트 내요. 입찰 보증금은 현재 삼월 십육일 날, 어, 떨어진 가격 오천구백구십오만 칠천 원에 십 퍼센트. 예, 이십 퍼센트면은 육천만 원 하면은 천, 천이백만 원. 천이백만 원 정도가 천백구십 얼마 정도가 이제 입찰 보증금이 되겠네요. 음. 그 유념하시고 입찰하실 때, 예, 입찰 보증금 이십 퍼센트, 어, 입찰가의 이십 퍼센트. 네. 어, 이제 도로 상태는 여기 보시면 현 상태는 맹지이나 어, 삼 다시 십사 단지 내 도로 및 인접지를 통해 진출입이 가능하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여기는 그 단독주택 만드는 전원주택 부지로 하면서 아마 요 마지막 남은 필지로 지은 것 같습니다. 어, 다른 뭐 특이한 사항은 없고요. 여기 보시면 토지 부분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상대리 백육십팔 다시 사, 이거 전인데요. 어, 계획관리지역 삼백육십이 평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토지는 백육십팔 점 육 대지로 나온 게 백팔십일 평. 예.
자, 조사 물건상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 문제 없고요. 이분이 아마 그 청구 금액이 십일억이 넘어요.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은 뭐 취하하거나 이런 부분은 없겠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서울이고, 네, 평창, 횡성군 갑천면, 갑천면 횡성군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오시다가 둔내 아이씨에서 네, 나가셔가지고 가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지도상으로 보시면 이렇게 철도가 이렇게 본권에 걸쳐서 지나가네요. 사실은 이, 이 지도에 이 표시사항은 다 믿으시면 안 돼요. 예, 그쯤에 있다라고만 표시를 한 건데요. 보시면 예, 본권은 여기에 있네요. 본권은 여기에 있는데 예, 철도는 이렇게 또 지나가네요. 음. 위성을 한번 볼까요? 위성은 또 약간 철도를 이상하게 그어놨어요. 위성에 보시면 본권이 예, 본권이 여기에 있어요. 여기. 그런데 본권 이렇게 가로질러 가지고 철도선을 그어놨네요. 예. 그리고 이따가 지적도 상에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다 산간 지역이죠. 높은 산간 지역. 스키 타는 동네예요. 여기가 둔내 터미널. 겨울이면 눈 많이 오는 동네. 네, 이쪽에 평창. 네. 다 산간 지역이에요. 자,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림 같은 동화 같은 집이 나오네요. 음, 소나무도 아주 이쁘고. 다른 거 하나 볼까요? 이거는 뒤에 찍은 거네요. 위에서 내려다보니 와, 멋있네요. 웅장한 산의 자태가 느껴지는군요. 집 뒤에 있는 비닐하우스인데 본건에 해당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현장 답사를 가시면 꼭 이것도 한번 알아보시기를. 여기가 좀 추운 동네래 가지고 네, 하우스 같은 거 그냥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본건 뒤에 있는 전, 전, 본건 뒤에 있는 여기 전, 음, 네, 전이에요. 삼백팔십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자, 확대 지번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물건이 여러 개가 많이 나와서 아까 청구 금액이 십일억이 넘죠. 근데 본건은 백육십팔 점, 아, 백육십팔 다시 육 번지 요거예요.
백육십팔 다시 사 번지. 그래서 백육십팔 다시 육 번지는 여기 대지로 바뀌어 있거든요. 여기 지적도상에는 전이지만 대, 어, 전으로 되어 있던 게 집을 지으면은 대지로 바뀌어집니다. 그리고 백육십팔 다시 사 전이 여기 뒤에 이렇게. 예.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둘이, 줄이 두 줄이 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일반 철도라고 써져 있는데 이게 뭔가 하면은 강릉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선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가 산간 지역이다 보니까 이 철도가 산 위로 갈까요? 땅 속으로 갈까요? 땅 속으로 가고 있는 철도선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이 철도선 있죠. 이거를 내 땅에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은 나라에다가 내 땅만큼의 사용료를 지불해 달라고 청구하시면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옛날에 토지 배울 때 그 부분을 제가 공매할 때 배웠던 기억이 나거든요. 아마 한번 알아보세요. 낙찰 받으시면. 그러면 뭐 일 년에 뭐 담은 이십만 원이라도 받을 수 있나? 한 십만 원 받을 수 있을까? 뭐 받을 거예요, 아마. 음. 자, 로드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본건은 네, 이거입니다. 여기 앞에 뭐가 하나가 있었는데, 자, 한번 이게 맞는지 볼까요? 가까이서. 네, 여기 뾰족 지붕에다가 창문이 두 개 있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사진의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아까 사진 한번 볼까요? 네, 뾰족 지붕에 창문이 이렇게 두 개. 여기도 뭐 하나 있는데. 음. 자, 로드뷰 다시 볼게요. 네, 요건이 맞네요. 보니까 요거예요. 그 사진상에는 뭐 언덕이 엄청 높은 것 같이 보였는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네요. 이게 나무도 이렇게 있는 거 보니 이 덱이 맞네요. 네, 본 물건입니다.
자, 주변 풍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주변 풍경 완전히 숲속에 쌓여 있네요. 이런 데는 이제 뭐 전원주택인지 펜션인지는 모르겠지만 동네 자체는 이런 깨끗한 주택이 있음으로써 아주 동화같이 아름답네요. 조경도 잘 돼 있고. 음. 아기자기한 조그마한 작은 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 너무 아주 동화 같고 아름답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무슨 오솔길 같네요. 이쁘네요. 아, 아, 집이 아주 오솔길에 있네. 이쁘네요. 음. 예, 뭐 간벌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네요. 아, 진짜 오솔길 숲속길이네요. 아, 좋습니다. 어머. 아, 마을이 정말 오솔길 숲속길. 오, 진짜 이쁘네요.
자, 동네가 정말 아름답군요. 제가 아까 뭐 하나 빠뜨렸는데요. 어, 내부 구조도를 한번 보여드린다는 게 지나쳤거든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 어, 두 세대로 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날개 형태로 되어 있는데 중간에 이렇게 잘라놨어요. 그래서 두 세대예요. 거실이 있고 방이 있고 거실이 있고 방이 있고. 또 이 층에는 다락방이 있는데요. 다, 다락방에 방이 한 개씩 각각 하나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다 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낙찰 받으시면 하나는 쓰시고요. 하나는 어, 민박하셔도 돼요. 농어촌 민박하시거나 에어비앤비 하시거나 이리셔서 빌려주시면은 요것도 수익이 되거든요. 여기가 홍천군이 여름에는 서울 같은데 엄청 덥잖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사람들이 이런데 피서지를 한 달 살기 하러 이렇게 다니셔요. 이런 걸 에어비앤비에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이런 그 숙박 공유 사이트, 어, 뭐 피터팬이라든가 뭐 여러 몇 군데 있어요. 그런 데다 올려놓으세요. 그러면은 뭐 홍천에서 한 달 살기, 뭐 제주에서 한 달 살기, 뭐 이런 식으로 올려놓으시면 한 칸 빌려주시면 돼요. 한 달 사는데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받으시면 되겠어요. 펜션 가격은 뭐 하루 쓰는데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넘어가는 데 있잖아요. 한 달 사는데 뭐 육십만 원 해놓으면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음, 오셔가지고 이렇게, 예. 좋지 않나요? 음. 요것도 역시, 음, 현장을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요리조리 살펴보시고 난 다음에, 어, 입찰을 하고 싶으시면, 예, 어, 가까운데 법무사라든가 아니면은 경공매 써져 있는 부동산에 가서 요 물건 받아달라고 부탁하시면 돼요. 또 뭐 수수료를 약간 지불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뭐 좀 여유가 안 되시고 이러시는 분들은 직접 가서 받으셔도 돼요. 그러면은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한테, 어, 댓글을 남기시면 제가 조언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물건 보겠습니다. 다음은 강원도 강릉의 왕산면이라고 있어요. 대기리, 왕산 대기리.
네. 자, 나왔습니다. 춘천지방법원 강릉지원 이천십팔 타경 이칠삼칠, 소재지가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대기리 오백칠십일 번지, 토지가 백십칠 점 공칠, 건물이 이십칠 점 사삼 평. 자, 제시외가 사 점 이공이 평, 감정이 팔천이백구십육만 구천육백칠십 원. 한 번 떨어져 가지고요, 오천팔백칠만 구천 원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어, 소프트 온넷 주식회사에서 한번 입찰 받았네요. 팔천육백삼십만 원에 받아갔는데 불허가 떨어졌네요. 이거 뭐 문제가 있어서 불허가 떨어진 건 아니고요. 어, 제가 보기에는 이 회사가 이거를 좀 비싸게 받았다고 생각해서 아마 이 불허가를 낸 것 같아요. 여기 물건에 무슨 하자를 갖다가 트집 잡아서 불허가를 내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냈는데 제가 보기에는 별 문제점이 없거든요. 일단 등기부등본을 살펴보면 상관없는 거고요. 어, 그래서 이 차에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 예, 오천팔백칠만 구천 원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앞에 물건하고 이 물건은 재매각이거든요. 누가 한번 낙찰을 받았다가, 어, 미납을 했을 경우에는 다시 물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물건은, 음, 재매각 보증금은 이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어, 오천팔백칠만 구천 원부터 시작하는 금액에, 어, 십 퍼센트를 원래는 입찰 보증금으로 내는데요. 이십 퍼센트니까 오천팔백이면은 뭐 천백, 천백육십만 원 정도 조금 넘게 입찰 보증금으로 내셔야 되거든요. 예, 그거 아, 아, 유념해 주시고요. 자, 뭐 다른 특이한 사항은 없고요. 여기 보시면 주택 임차인이 있어요. 장상봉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전입 확정은 없는데 전입이 되어 있고 확정을 받아놓은 게 없는데 배당 신청을 하셨네요. 자, 임차인의 예, 성립을 하려면은 이 사람이 무조건 전입을 해, 있어야 돼요. 전입이 없으면은 이 사람은 임차인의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왜 배당을 신고를 했을까요? 오백만 원이라도 어떻게 받으려고 그러나요? 이거는 뭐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아마 걸리셔서 이분이 미납을 하셨나? 불허가를 내셨나? 네. 청구 금액이 오억 육, 오억 육, 어, 육백만 원밖에 안 되는데 오억 육백만 원. 음, 문제가 없는 건데. 일단은 일단 등기본을, 등기부를 항상 띄워봐서 문제가 없는지 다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강원도 서울이고요. 영동 고속도로를 타고 강릉까지 가셔서 강릉에서 요만큼만 이동하시면 돼요. 가까워요. 여기가 여름에는요, 왕산 대기리, 왕산면 대기리. 여름에 여기 엄청 시원해요. 겨울에, 여름에 어, 서울 대도시 같은데 이런데 엄청 덥잖아요. 근데 여기 강릉시도 엄청 더워요. 그런데 일부러 여기까지 시내에 계시는 분들이 여기 와서 피서를 하고 가세요. 본권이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위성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거의 산간 지역인데요. 여기 보시면 땅들이 전부 다 허옇게 배를 내놓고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이게 뭘까요? 예. 예, 고무 그 비닐이 멀칭을 다 해놓은 거예요. 여기가 전부 배추밭이에요. 고냉지 배추밭. 고냉지 배추밭. 예. 옛날에 화전민이 일구어 가지고는 배추를, 여기 고냉지 배추가 여름에는 물르지도 않고 어, 아삭아삭한 게 맛있죠. 본권은 여기에 있네요. 그리고 비닐 멀칭이 여기다가 이제 배추를 심고 이러면은 여름쯤 되면은 수확을 하거든요. 한 팔월쯤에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전부 배추밭으로 변하니 파릇파릇파릇하니 이뻐요. 네. 다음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본건이에요. 음, 네, 건물은 그냥 소박한데 여기 보시면 주변이 좀 아름답게 꾸며지지 않고 정리가 좀 안 돼서 좀 이래 이 주택이 아름 좀 이쁘게 안 보이네요. 여기도 이래 보시면, 예, 마당에다가 시멘트를 다 발라놨어요. 발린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원래 이래 산골에 살면은 풀씨들이 날라와서 이 마당에 다 이렇게 자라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거 일일이 다 뽑아줘야 되는데 제가 이제 시골에 가면은 이제 그 풀 뽑기 싫으면은 예초기로 이렇게 이게 해버려요. 그러면은 이렇게 언덕진 지형에는 차가 올라오다가 다 미끄러지더라고. 예초기로 해도 걔네가 뿌리가 남아있는 부분이 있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요거는 시멘트를 걷어내지 마시고 이 상태로 그냥 사용하시고 텃밭 산자를 만들어 가셔서 흙을 부으시고 거기에다가 뭐 꽃이라든가 뭐 이런, 어, 작물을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뭐 특이한 사항은 없습니다. 아까 그 제시의 건물, 예, 보일러실 같, 같네요. 자, 지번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번도는 보시면 여기 본건이 이거예요. 오백칠십일 대지. 예. 집은 동향으로 앉아 있고요. 예. 이게 아마 이것도 다 이번 경매에 날아가는 건가 봐요. 자, 내부 구조도를 보시면 거실이고 방, 방, 방. 예. 저 같으면 만약에 이거를 낙찰을 받으면은 여기가 산간지역이라서 해가 좀 짧아요. 그러니까 이쪽이 남쪽이잖아요. 동쪽, 서쪽. 그러니까 이, 요게 이쪽으로 해서 현관이 들어가니까 군청, 저 같으면 군청에 가서 요만큼 늘크겠습니다 하고 신고만 하고는 이게 판넬 조금 더 떼가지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늘크셔서 거실을 일로 모르세요. 동쪽 남쪽에 해가 들어오게 창을 크게 내시고 여기쯤에다가 현관을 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하루 종일 거실이 해도 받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로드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본건까지는 포장이 안 돼 있네요. 다른 거는 다 돼 있는데 여기거든요. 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뭐 한, 한 백 미터 될까요? 그러니까 뭐 저기 하시면 여기 이렇게 세면 포장하세요. 개인이 하셔도 돼요. 아니면은 뭐 군청에다 신, 신고해달라고 가서 저 지근지근 하시면 되고요. 본건이 이렇게 앞에가 별로 넓지가 않잖아요. 여기까지 나오셔가지고는 축대를 쌓으시고 흙을 메꾸셔서 조금 더 확보를 하시고, 본건의 땅은 이 뒤에 이 정도 넓게 이 집 땅이거든요. 그 도로는 이렇게 쓰시고, 그래서 이쁘게 꾸미세요. 지금 뭐 하나도 이렇게 하지를 않았네요. 꾸미질 않아가지고 집이, 그래서 집만 덩그러니 있는데 아기자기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돌려보니까 이렇게 개울이 흘러가네요. 계곡물이. 계곡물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계곡물이. 자, 여름이 되면 여기 뭐 한 삼월, 사월 되면 배추를 쫙 심죠. 사월 말쯤 되면 배추를 삼월 말쯤에 심겠네요. 너무 일찍 심어도 여기가 산간지역이라서 추워가지고 얼어 죽더라고요. 한번 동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본권을 동쪽 방향에서 한번 볼게요. 이런 데는 뭐 축대를 쌓았나. 들어가는 입구에 여기에다가 뭐 나무 하나 크게 심으세요. 황량하네. 황량. 횡하니. 예. 그리고 이쪽 그 여기도 나지막한 울타리를 좀 이렇게 심으시면 초록초록하니 이쁘겠어요. 음. 자, 저기 멀리 산이 있고 전부 배추밭이 이렇게 많네요. 생각보다는 그렇게 가파르지 않고 동네가 그냥 야트막하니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 좋습니다. 네. 네. 와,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늘막골길. 여긴 고냉질에서 배추에 그렇게 농약도 많이 안 쳐요. 음, 음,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오, 이게 뭐가 약간 화면이 바뀌었네요. 음, 배추밭이 막 나오네요. 와, 로드뷰도 구간마다 이렇게, 음, 배추 수확하는 것 같은데요. 음, 배추가 벌써 수확하고 이렇게 이삭이 막 남아있네요. 이런 거 배추 수확하실 때 가셔가지고 속이 별로 안 찼네. 이런 거 그냥 좀 달라 하셔도 되겠네요. 남은 거 이삭 죽기 해도 되냐 물어봐서 가져와서 드셔도 되겠네요. 음, 전부 다 배추밭이네요. 이 고냉지 배추가요, 그 고소득 작물이에요. 여름에는 날이 더우면은 모든 야채가 다 그냥 열기에 녹아버리는데 여기 배추가 이렇게 아작아작한 게 김치를 해놔도 잘 무르지지 않고 좋죠. 아, 배추밭이.
또 개울도 이렇게 흐르고. 예, 보기보다 뭐 여기 산골인 줄 알았더니 그 여름에 여기가요 해발 칠백 고지예요. 그 평창을 가시다 보면 평창 칠, 평창 칠공공 이렇게 써져 있는 팻말을 보시죠. 여기가 해발 칠백 미터래 가지고 사람이 살기도 쾌적하고 이런 농작물이 자라는데도 그렇게 좋대요. 그래서 배추가 아주 한여름에도 무르지 않고 잘 크나 봐요. 네, 공기가 정말 좋습니다. 저희가 옛날에 그 강릉에 살을 때 여름 되면 여기 왕산 대기리로 그 저녁에 올라오면은 한여름에 얼마나 여기 시원한지, 여기 있다가 강릉 시내 나가면 숨이 턱 막혀요. 네, 좋습니다. 자, 이 물건도요, 음, 필히 현장을 방문하신 다음에 음, 입찰을 하셔야 됩니다. 그 매 입찰 보증금은 이십 퍼센트 그거 생각하시고, 어, 또 이 물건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 놓으시면 제가 예, 조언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